강릉에서 전통과 역사가 되살아났다. 전통과 현대가 조화롭게 어울린 밤, 잠들어있던 천년의 관아가 다시 깨어나는 그 현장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아, 소영 씨, 뭐 하고 계세요?
네. 아니, 우리 오늘 여행 가기로 했잖아요. 나 그래서 되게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니요, 오늘 여행이 아니라 야행이에요, 야행.
그러니까 여, 여, 여행이 아니라 야행이요?
네.
아, 그래서 저녁에 오셨구나. 아니, 지금까지 기다렸잖아요. 그럼 저녁에 나오라고 하지.
오늘 야행에 대해서 재밌게 알려드릴 테니 일단 따라오시죠.
아, 아, 어딜 가요? 건너가요? 아, 여행이 아니었어?
지난 구월 이십구일에서 시월 일일까지 강릉문화재 야행이 열렸습니다. 해가 진 밤에 문화재를 보다 가까이서 접할 수 있는데요.
아니, 벌써 이렇게 야행을 즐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곳곳에 막 한복 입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아니, 이럴 줄 알았으면 미리 여행이 아니라 문화재 야행이라고 말씀을 해주시지. 그럴 줄 알았으면 저도 이렇게 딱 갖춰서 입고 왔을 텐데. 아유.
아, 여기서 한복 대여해서 입으실 곳이 있어요.
어, 대여를 해줘요? 어디서 해줘요? 저 그럼 빨리 갈아입어야 돼요, 지금. 저기, 저기, 저기.
많은 사람들이 찾은 강릉문화재 야행은 올해로 벌써 열 번째인데요. 다양한 공연과 함께 전통 문화를 체험하고 맛있는 음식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천년의 역사가 담긴 행사이니만큼 소영 씨도 한복까지 갖춰 입고 제대로 즐겨봅니다. 이번 야행에서는 캘리그래피 퍼포먼스로 행사의 슬로건을 사람들에게 전하기도 했는데요. 큰 캔버스 안에 그어지는 한 획, 한 획마다 힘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저희 뒤에 있는 이 캔버스가 저희 키보다도 훨씬 크잖아요.
네네.
아니, 이렇게 큰 캔버스 위에 한 획 한 획 이렇게 그 내려가면서 작품을 만드시는 모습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아니, 이 작품에 담긴 좀 의미가 있을까요?
그 슬로건이 다시 깨어나는 뭐 천년의 관아? 그래서 야행 축제에 맞게 달을 그리고 어떤 깨어난 다시 깨어나는 거를 어떻게 표현할까 해서 이제 꽃, 봄에 이제 꽃이 피는 그런 모습으로 이제 이면과 산문을 그려서 표현을 했거든요.
어.
이면과 산문이 국보라고 들었거든요.
네.
그 앞에서 이런 행사를 할 수 있었다는 게 되게 영광이었고 작품이 끝나고 여기서 포토존으로 사진 찍어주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도 좀 감사하고 그랬죠.
문화재를 알리는 축제의 한글의 아름다움까지 즐겨봅니다.
아, 이렇게 한복도 입었고 기념사진 하나 남기고 싶거든요. 여기 어디에 포토존이 있다고 들었는데. 어? 저긴가 봐요. 사진 찍어주는 분도 계시는데요? <laughs>
강릉의 옛 보물인 칠사당이 빛이 나는 포토존들로 아름답게 꾸며졌는데요. 전통적인 공간과 현대적인 조명이 어울린 모습에 어른아이 할 것 없이 인생샷을 남겨봅니다.
칠사당이 지금 강릉의 보물로 있어요. 근데 요거를 이제 시민들한테 어떻게 효과적으로 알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어, 요즘에 에스엔에스도 많고 어, 인스타에 자기들이 사진, 사진을 많이 올리시니까 포토존을 이렇게 구성을 해놓으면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사진을 찍어서 어, 문화 보물을 알리는 거에 기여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이제 이렇게 포토존을 만들어 놨습니다.
네.
어, 알리고 홍보하는 거는 시민들께서 직접 해주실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들을 많이들 가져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남는 건 사진뿐, 소영 씨도 지금 이 순간을 사진으로 담아보는데요.
아, 작가님이 직접 저 찍어주신대요. <laughs> 영광입니다. <laughs>
메인 포토존 앞에서 사진을 찍는 오소영 리포터. 행사에서 이벤트로 찍어주신 사진은 야행이 끝난 후 보정을 마친 후에 파일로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전문가의 손길은 역시 남다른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 달을 보니까 생각이 난 건데요. 강릉에는요, 다섯 개의 달이 뜬다고 합니다. 먼저 하늘 위에 뜬 달, 그리고 바다 위에 비친 달, 호수에 비친 달, 그리고 술잔 위에 비친 달, 마지막으로 임의 눈빛에 비친 달, 이렇게 다섯 개의 달이라고 하는데 제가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딱 술 한 잔까지는 무리고요. 술 한 잔 대신에 따뜻한 차를 예의를 갖추면서 한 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다도는 차를 마실 때의 예법을 이르는 말인데요. 강릉이 다도가 유명한 도시이기도 하죠. 이곳에서 직접 차를 마시며 전통 차 문화도 배워봅니다.
어, 이렇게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다도 체험을 한다고 하니까 굉장히 뭔가 좀 의미가 남다른 것 같아요.
네, 저희들이 한복을 곱게 입고 회원들이 다 나와가지고 함께 어, 야행하는데 이런 모습이 너무 아름답고 강릉의 대표 차를 한다는 게 더욱더 어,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다도 체험할 때 좀 조심해야 될 뭐 주의사항 같은 게 있나요, 혹시?
어, 차를 마시면은 예전에 술잔 같은 거는 술을 이제 들고 이제 마시고 들고 이제 이렇게 따라주고 이러잖아요.
네.
그렇지만 저희 차는 여기 바닥에 놓고 저희들이 공손하게 다 나누어 드리는 거, 그게인 것 같습니다.
네. 아, 잔을 들면 안 돼요?
예, 잔을 들고 이제 따르는 건 아니고 바닥에 놓고 저희들이 이제 나누어서 드리는 게 차의 기본인 것 같습니다.
어.
예법을 지켜 따라주는 전통차를 한 모금 마셔봅니다. 따뜻하면서도 향기로운 차와 함께 잠시나마 여유로운 시간을 가져보는데요. 소영 씨의 표정을 보니 차의 매력에 흠뻑 빠진 것 같습니다.
평소에 좀 차 좀 즐겨 마셔요, 우리 친구?
어, 레몬차랑 유자차는 좋아해요.
아, 좋아하는구나, 차를.
네.
이 다도 체험 해보니까 어때요?
어, 어떤 차는 맛있는 차가 있고, 어, 음, 맛이 별로 없는 차도 있는 것 같아요.
어. <laughs> 어머님은 이렇게 아이와 함께 다도 체험 즐겨보니까 어떠셨어요?
음, 평소에는 잘 못 해보는 경험이어서 이렇게 기회 될 때 해보니까 참 좋았던 것 같아요. 매년 오기는 하는데 어, 행사가 매년 좀 다양하게 펼쳐지는 것 같고요. 이렇게 다도 체험도 매년 하고 있어가지고 올 때마다 체험하고 있으니까 좋은 경험이 된 것 같아요.
음. 아, 이 다도 체험을 하니까 사람이 정말 얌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런데 자꾸 어디서부터 흥겨운 소리 안 들리세요, 여러분? 저쪽인 것 같은데, 저기? 벌써! <laughs> 좋다!
흥겨운 소리가 나는 그 정체는 바로 관노 가면극이라는 전통 민속극이었는데요. 일제강점기 때 잠시 맥이 끊겼었지만 육십 년대에 다시 복원하면서 천구백육십칠 년도 중요 무형문화재로 지정됐습니다.
네, 오늘 이 관노 가면극이 쉽게 볼 수 없는 극인데, 아, 오늘 이 강릉 문화재 야행에 참 잘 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네.
네, 오늘 어떤 내용인지 좀 짧게 소개해 줄 수 있을까요?
아, 네. 어, 관노 가면극은요, 어, 국가무형문화재 강릉 단오제에서 연희하는 관노들이 연희했다고 해서 하는 네, 가면극 탈춤입니다. 국내 유일의 무언극이고요. 총 일 과장에서부터 오 과장까지 있습니다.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건 이제 국내 유일의 무언극인 탈춤입니다. 아무래도 대사가 없는 몸짓으로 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 몸짓 표현이 관객들과 의사소통을 하기에는 가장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대사가 없으니까요, 외국인들과도 소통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는, 네, 어, 유일하게 몸으로 모든 대화가 통하는, 네, 그런 가면극이 가장 매력적이고 특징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극은 양반각시와 소매각시의 사랑이 주된 이야기인데요. 보통의 전통 민속극은 갈등이 해결되지 않은 채로 많이 끝나지만 관노 가면극은 흔치 않게 해피엔딩으로 결말을 맺는다고 합니다.
축제 많이 즐기셨어요?
네, 오늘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돌아다니면서 보내고 있었어요.
어, 야행을 아주 풀로 제대로 즐기셨네요.
네, 막
어, 그러면은 뭐가 가장 좀 재미있었어요?
어, 저희는 오늘 그 스탬프 이제 도장 받으면서 문화재 곳곳을 계속 돌아다니면서 이제 맛있는 것도 먹고 강릉 그 문화에 대해서 이제 같이 소개해 주셔가지고 그게 되게 재밌고 이렇게 인상 깊게 봤던 것 같아요.
음.
뭐 볼거리, 만들거리, 먹거리 있었잖아요. 그런 거를 즐길 수 있었던 게 너무 저- 다정다감했던 것 같아요.
음, 그렇다면 내년에도 즐겨주실 거죠?
아, 그럼요.
네, 그럼요.
<laughs>
<laughs>
무르익어가는 밤 강릉의 하늘에 육백 대의 드론이 떠올랐습니다. 행사를 즐기던 사람들 모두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라이트 아트에 푹 빠졌는데요. 드론쇼와 함께 문화재 야행을 마무리합니다. 강릉의 옛것을 만날 수 있었던 오늘, 현대와 전통이 어우러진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